혹시 오늘도 남편 앞에서 쿨한 척 연기하셨나요? 속은 천불이 나는데 겉으로만 대인배인 척 웃었다면 지금 당신의 마음엔 빨간불이 켜진 겁니다. 도대체 왜 우리는 싫은 소리 한마디 못하고 혼자서만 끙끙 앓는 걸까요? 착해서가 아닙니다. 그 속에 숨겨진 놀라운 심리 세 가지, 오늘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응? 여보, 연호가 내일 골프 가자는데 가도 돼?
또? 하, 그래. 이번에 내가 쿨하게 보내주면 양심이 있으면 다음 주말엔 자기가 해보겠지? 그래, 간만에 나가는데 재밌게 치고 와.
아빠 갔다 올게. 힘든데 좀 쉬어. 나중에 해.
청소는 해야지. 아니, 사람이 양심이 있으면 빈말이라도 좀 도와줄까라고 물어보지도 않냐.
아내는 겉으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선 남편을 향한 원망의 탑을 쌓고 있습니다. 말 한마디면 해결될 일 같은데 도대체 왜 속으로만 끙끙 앓는 걸까요? 그녀의 입을 막고 있는 세 가지 숨겨진 심리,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은밀한 계약서. 은밀한 계약서란 심리학자 로버트 글로버가 정의한 개념으로 겉으로는 순수한 배려처럼 보이지만 사실 속에는 내가 이만큼 희생했으니 너는 당연히 보상해야 한다는 숨겨진 조건이 붙은 위험한 심리를 말합니다. 아내는 마음속으로 남편은 모르는 은밀한 계약서를 썼습니다. 내가 쿨하게 골프 보내줬으니까 당신은 이제 나한테 고마워하고 집안일도 도와야 한다고요. 하지만 결정적인 문제는 남편은 이 계약서에 사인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아내의 갔다 와 라는 말을 허락받았다고만 생각한 거죠. 결국 기대했던 보상은커녕 내 희생만 남게 된 상황. 아내는 지켜지지 않은 계약서를 혼자 붙들고 남편은 속으로 깊이 원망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독심술의 오류. 독심술의 오류란 인지행동치료의 창시자인 아론벡 박사가 정의한 개념으로 쉽게 말해 말하지 않아도 상대가 내 마음을 알아야 한다고 믿는 사랑에 대한 지독한 오해를 말합니다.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죠? 부부 사이에 도와달라는 걸 꼭 말로 해야 해? 그건 너무 구차하잖아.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챙겨주는 게 진짜 사랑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하지만 남편은 독심술사가 아니에요. 말 안 하면 정말 모릅니다.
세 번째, 자기 침묵 이론. 자기 침묵 이론이란 심리학자 데이나 잭이 정립한 핵심 이론입니다. 관계가 깨지는 것이 두려워 갈등을 피하고 나 자신의 목소리와 욕구를 의식적으로 억누르는 심리를 말하죠. 혹시 여러분도 습관처럼 이런 생각을 하진 않으신가요? 그냥 나만 참으면 다 조용한데 굳이 일을 크게 만들지 말자. 할 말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또다시 얼굴 붉히고 싸워야 한다는 사실, 그 과정에서 겪어야 할 감정 소모가 너무 버겁고 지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 마음을 죽여서 만든 평화는 결국 가짜 평화일 뿐입니다. 갈등을 덮어둘수록 두 사람 사이엔 결코 좁혀지지 않는 벽만 높아질 뿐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싸우지 않고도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전할 수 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사이온을 구독하시고 매주 당신의 관계에 따뜻한 불빛을 켜보세요.